사연 많은 이 핫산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련? 요즘에 LH 사태로 온 나라가 뜨겁잖아. 내가 정치 얘기를 하려고 영상 찍는 거 아니니까 한번 들어봐봐. 많은 사람들이 알겠지만 한국토지주택공사, 그러니까 LH 직원들이 신도시 지역으로 지정되는 지역이 정보를 미리 취득해서 대출을 땡겨가지고 투기를 한 게 밝혀져서 난리가 났잖아. 나라의 그 어떤 기업체보다 공공의 평등한 기회 배분과 이익을 위해 일해야 되는 기관이 이딴 짓을 해버린 거지. 이 문제를 누구나 말하는 그런 정치적인 문제로서 인식을 하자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맞닥뜨린 가장 큰 문제인 저출산, 비혼, 뭐 비출산 같은 문제들과 한번 엮어보자고. 한잔하자. 지금 이렇게 편파적이고 비열하게 정보를 입수해서 재산을 증식하려고 대출까지 땡기고 지인들까지 끌어들여가지고 땅을 매입하고 부당하게 이익을 편취하려고 한 직원들 중에서 지그시 나이 먹고 자기 아들, 딸 있는 가정을 꾸리고 있는 가장들이 많을 거야. 그 중에는 지금 자살을 한 사람도 2명 나왔잖아. 이게 왜 존나 웃긴 얘기냐면 우리 젊은 세대들 대가리 위에서 그 누구보다 우리에게 도덕과 윤리를 강조하고 바르게 자라야 한다 라고 훈계를 치던 아저씨들이 자기 권력과 지위를 이용해서 이딴 짓거리를 하고 있다니까. 특히 지금 우리 같은 그 2030 세대들이 현실이 시궁창이라서 비혼을 택하고 아이를 낳지 않는 이런 상황을 가장 한심하게 바보 취급하면서 너희는 뭐 노력이 부족하다, 우리 때는 말이야, 라 때는 말이야 이러면서 개소리를 하는 세대들이 바로 지금 이런 40, 50, 60대의 나이 많은 기성세대들이잖아. 그런데 이 많은 기성세대들은 여태 증식한 재산으로 정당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가진 새끼들이 더 한다고. 불법 투기를 통해서 우리 청년들의 그런 신락 같은 꿈까지 개박살내고 있단 말이야. 어? 이 문제가, 이런 문제가 지금 자기 집 하나 마련 못해가지고 꿈을 포기하는 자기 아들뻘 되는 청년들이 열심히 노력하면 겨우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었을지도 모르잖아. 이딴 짓거리를 해놓고 자기 아들, 딸 교육시킬 때는 누구보다 법을 준수하고 바르고 씩씩하게 자라라면서 앉혀놓고 교육하고 자빠졌겠지. 애들 쳐다보기 부끄럽지도 않아요. 이딴 식으로 우리 청년들이 올라갈 사다리를 싸그리 다 부셔놓은 세대들이 우리 보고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아서 지들을 부양하고 나라의 국력을 올리라네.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상황인가. 부당하게 재산을 증식한 개저씨 당신이 편취한 그 한 가지 기회에, 하나의 기회에 꿈을 포기한 청년들 수십 수백 명이 한숨 쉬면서 오늘도 배달의 민족 오토바이 끌고 다닌다고. 모든 기성세대들이 그런 뭐 이딴 개저씨 개준만은 아니지. 훌륭하고 본받아야 하는 기성세대들 많잖아. 근데 이렇게 부당하게 투기하고 탈세하고 오만 꼼수 다 써가지고 자기 재산을 지키고 증식하려는 사람들 보면 대부분이 나이 지그시 드신 기성세대더라고. 이딴 사람들이 아들, 딸한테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교육한다는 게 얼마나 웃겨. 어? 개콘이 망한 이유가 있다니까. 어? 절대 부활 못하지.
기성세대의 훌륭한 어르신들 빼고 몇몇을 훌륭한 어르신들 빼고 이딴 헛짓거리 하는 어르신들 이마에 나 개저씨요, 나 개줌마요라고 스티커 좀 붙이고 다녔으면 좋겠다. 어? 그 사람들이 뭐 나한테 뭐 훈계하려고 하는 순간 바로 그냥 넥 슬라이스 파박 고마. 어? 오늘도 사연 많은 핫산은 분노를 삼키며 한잔합니다. 얘들아, 청년들아, 참지 말고 분노해라. 알았나? 더 이상은 내가 열불나가지고 영상을 못 찍겠다. 한잔하자. 넥 슬라이스를 고마 확. 씨.